네, 반갑습니다. 스웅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덱은 숲지기 신드라 덱입니다. 팔 레벨 스쿼드입니다. 오필연 사숲지기를 맞춰주시면서 신드라, 오른에게 아이템을 몰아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미 이 숲드라 덱이 너무나도 유명하고 강한 덱인 걸 다들 알기 때문에 오늘은 기본적인 템이랑 핵심 요소들을 좀 더 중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신드라에게 아이템은 블루, 복원, 내셔입니다. 블루가 없다면 쇼진을 주셔도 좋지만 블루가 더 셉니다. 오른에게 이온 충격기, 까고일, 얼심 이런 탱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구원이나 구심, 용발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치감템으로 모렐로를 킨드레드한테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 없다면 태블망이라도 넣어야겠죠. 이렇게 아이템과 필드를 구성한 후에 구 레벨을 가면서 세트가 나온다면 야스오 대신에 교체를 해주시고요. 아지르가 나온다면 렉사이를 빼고 교체, 그리고 남는 구 레벨 자리는 애니가 담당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숲드라의 기본이고요. 이제부터 살짝의 변형과 증강체에 따른 덱 구성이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 우선 상징으로 필연 상징이 나왔다면 아지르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니가 빠지고 원래 있던 야스오를 넣어주시면서 칠 필연 사숲지기를 하시면 돼요. 당연히 숲지기 상징이 나온다면 세트나 쓰레쉬한테 주시고 육숲지기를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상징 활용의 기본이고, 가끔 구에서 십 레벨에 상징 하나가 있을 때 삼귀인 조합이 깔끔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가짓수가 많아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유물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숲드라 덱에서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물 아이템으로 영원한 겨울이나 금지된 우상 이런 오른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이 나왔을 때 그때 숲드라를 갖고 오시고, 만약에 딜템으로 나왔다 그럼 숲드라를 하시면 안됩니다. 지원 아이템은 어울리는 거 꽤나 많고요. 지금 핵심 중에 핵심인 증강체를 볼 건데, 이 덱 자체가 아이템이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 덱이기 때문에 아이템 증강을 먹으시는 거는 굉장히 비추합니다. 그래서 플레 복꽃, 작지만 치명적인 이런 딜 증강을 먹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장기 투장 같은 걸로 구에서 십 레벨을 빠르게 밀면서 삼귀인을 추가할 수 있는 각을 만든다던가 필연 왕관 이런 상징도 괜찮습니다. 숲지기 왕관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제 핵심 중 핵심인데 이 콰광이라는 증강체 아마 조만간 너프를 당할 거예요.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전에 본 패치로는 넘어오지 않을 거라고 제가 예상을 했는데 넘어와 버렸습니다. 사실상 콰광이 뜬다? 증강체로? 그러면 그냥 이거 먹고 숲드라를 하시면 돼요. 그만큼 프리즘 증강체를 넣어서 다이아 증강체 말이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 먹으면 그냥 숲드라를 듣게 하시면 됩니다. 아이템에 안 어울리게 나와서 어떻게든 처리해도 돼요. 왜? 블루 대신 쇼진을 만드는 것보다 콰광을 먹었을 때 쇼진을 만드는 게 더 강합니다. 그리고 상징이 있을 때는 이게 구, 십 렙에서 육숲지기나 칠 필연을 켜야 되기 때문에 조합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상징이 없을 때 좀 유동적으로 짤 수 있는 거를 말씀드리면 구 레벨에서 애니가 들어가는데 애니 대신에 사일러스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애니가 안 나오면 사일러스를 쓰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세트가 중앙에서 암영 시너지를 받겠죠. 그리고 가끔 숲드라를 이렇게 초식을 잡고 있었는데 오른이 뒤지게 안 나오고 팔 레벨에서 사일러스 이성이 나와서 그대로 구 레벨 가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사일러스 자체가 콰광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때는 숲드라를 버리시면 돼요. 이러고 이숲지기만 쓰시고 애니, 우디르 이런 걸로 구 레벨 가서 그대로 이숲지기 value 버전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디테일 영상에서 말할 건 결국 사숲지기에 의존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어쨌든 구 레벨을 넘어가서 value 유닛을 추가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렐리아나 뭐 이런 애들이 귀인판이 있는데 야소를 활용하면서 쓰레쉬가 빠지고 오른 넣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귀인 활용이 될 수도 있어요. 뜨는 유닛에 따라서 귀인을 활용하면서 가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에 오른 이성이 붙었는데 오른을 활용하면 귀인을 킬 수가 없는 판이다. 그러면 당연히 귀인은 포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증강체 중에 전판에 한번 만났는데 이거 프리즘 티켓 먹고 해도 진짜 좋습니다. 일단 숲지기에 필연이 들어가는 킨드레드를 삼성작을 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쓰레쉬가 이 메타에서 현재 전혀 겹치지 않는 기물이기 때문에 사실상 계속 들고만 있으면 프리즘 티켓으로 reroll을 돌렸을 때 쓰레쉬가 삼성이 그냥 뜨게 됩니다. 이러면 오른 활용을 굳이 크게 안하고 그대로 삼생템을 쓰레쉬한테 넣어주시면 돼요. 당연히 프리즘 티켓이다 보니 신드라는 자연스럽게 나올 거고, 그러니까 프리즘 티켓을 했을 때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전투증강 대신에 증강체를 버리게 된다는 소린데 그만큼 value작을 해주시면 다른 전투증강보다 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겹치지 않는 기물인 쓰레쉬, 그리고 킨드레드 삼성작을 해주고 신드라가 빈집이라면 이걸로 구렙이 밀었을 테니까 신드라도 삼성작이 잘 되겠죠. 당연히 쓰레쉬 삼성을 찍었다는 소리 뭐야? 아펠리오스도 잘하면 삼성작이 나옵니다. 이때는 칠 필연 덱을 하시면 돼요. 물론 아펠리오스는 줄템이 크게 없기 때문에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삼성만 찍는다면 확실히 세긴 해요. 뭐 너무 두서없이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후반에 암영 유닛이라면 쓰시면 됩니다. 알론이랑 아지르가 자연스럽게 기원자와 암영이 켜지고요. 이렇게도 조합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끔 요네가 귀인인 판이 있는데 야스오 요네 뭔가 해서 켜진 판이 있습니다. 렉사이 야스오 요네인가? 이렇게 활용을 해서 덱을 짜셔도 괜찮습니다. 당연히 상징이 있어야 조금 원활하고. 네, 그래서 신드라 할 땐 팔 레벨에서 사일러스, 애니, 알룬 일성, 요릭 뭐 이런 거 집으셔야 구렙 넘어가기에 꽤 괜찮다. 우디르도 럭키로 뜨면 써야 된다. 그래서 너무 정해진 덱으로 가는 게 아니라 쓸 수 있는 기물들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리고 잘하면 일라오이랑 아무무랑 리산드라에서 비전마법사를 사비마를 키고 그대로 구렙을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때도 이렇게 오른이 안 나왔을 때 이렇게 쓰겠죠. 보통 이러면 사파수 비마로 구레벨을 잽니다. 뭐 후반에 집어야 될 유닛들이 필요하고 사실상 덱 난이도가 정말 쉬운 덱이기 때문에 증강체만 좀 잘 고른다 하면 순방하기도 꽤 쉬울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인게임 예시 영상으로 가볍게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프리즘 연애에서 시작을 합니다.
원래 좀 세.
첫 번째 증강, 화강 나왔죠? 일단은 당연히 겹치지 않은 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한 명 정도라면 그냥 갈만하죠. 계속해서 경찰을 해볼 것 같은데 당연히 프리즘 연애이기 때문에 지금 안 뜨더라도 나중에 화강이 뜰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레벨업 한 명, 프리즘, 오, 오케이. 아이템은 올만한 사람들 좀 있고요. 준비운동 한 명, 레벨업 두 명. 파보니까 숲들 하나 나올 것 같고, 해봤자 저기 한 명? 그럼 화강하죠. 그렇게 겹치지도 않을 것 같다.
과거의 진.
조우자에서 어우, 부코야 야부코 오셨고, 여기가 하면 겹칠 것 같긴 하네. 여기가 안 한다면 현자릴리 하겠고. 일단은 템 볼까요? 검. 검, 아, 아니 장갑, 아니 뭐고 이거 죽검, 죽검 신드라.
네, 일단은 오연패 한번 해봅시다. 아, 제대로 당겼고요. 오연패는 못했지만 화강이 있다는, 네, 장점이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일단 뭐 끊기고 여기가 현자를 했으면 좋겠네요. 서로 지금 안 겹치는 게 좋기 때문에. 검. 아니 검이 몇 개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아펠리오스 삼성 찍어야겠는데요 이러다가. 여기서는 아, 망토. 망토는 앞에. 자, 두 번째 증강. 저희 겹칠 수도 있으니까 신병 먹고 팔 레벨에 어떻게 버텨봅시다. 플레 복꽃. 아, 어차피 먹을 게 없어서 이미 쾅을 먹었으니까 최대한 돈 증강 쪽으로 먹죠. 괜찮습니다. 쾅을 먹었기 때문에 플레 증강 하나 없어도 된다는 거. 자, 상대방은 세나 리롤도 한 명 보이고요. 버프 먹고 꽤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두 판을 해가지고 두 판 다 일 등각이 나왔었는데 이 등으로 마무리했었어. 꽤 괜찮아요. 검은 <laughs> 주검 하나 써야겠다. 그죠? 연승하는 게 좋으니까 충분히 연승각 잡고 갑시다. 아유, 콰강 킨드도 그냥 말이 안 되게 세. 버프 패치해도. 어, 케인까지 한 장 좋아요. 케인 딱 넣고 혼령의 사신 키면서 빌드업, 연승 빌드업 딱 따라갑시다. 사십 원 이자가 안 되더라도 연승 땄으니까, 네, 연승 이자 먹으니까 괜찮죠. 여기서 또 이거 렉사이 팔아가지고 이자 보려고 했다가 렉사이 한 장도 안 나와가지고 눈물 나는 길, 네, 없길 바랍니다. 팔지 마세요. 자, 아이 검이 또 나왔네. 아이 검이 몇 개야 이거. 검 네 개 떴는데요. 이러면 어우, 신드라 한 장 너무 좋고 팔 레벨을 사 다시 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까지 안 겹쳤기 때문에 주검 잠깐 넣고 보검까지 나오고 좋아요. 아이템 이러고 이용각까지 있고. 자, 이거 돌리고 헤지펀드 돌리고. 아, 이거 판도라 먹어야 되게 생겼는데? 어, 금요일은 그렇게 맛있지 않죠? 판도라 먹고 저 템들 돌려서 탱템 뽑는 걸로 하자. 그러면 일단 한번 질 거니까. 네, 지금 딱 진 타이밍이라 어느 정도만 reroll 치고 덱 전환 조금만 하고 그대로 넘어가는 걸로 해봅시다. 쓰레쉬 페어. 어, 신드라 좋고. 그래, 렉사이 팔면 안 나온다니까. 이성 붙었죠? 조금만 더 쳐볼까? 오른 한 장. 오케이, 이러면 오른까지 쓰고 넘어가는 걸로 하죠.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챔피언 복제기까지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참템은 참피가 나왔네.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템 다 받고 어차피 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자 조금씩 보면서 구렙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지는 거는 제가 마지막 증강인 판도라에서 나온 참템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지는 거라 상관없어요. 쓰는 순간부터 이깁니다.
쓰레쉬 이성까지. 어우, 찬이온 나왔는데 게이드. 어, 너무 좋고요. 이러면 이때부터는 이제 연승 반등이 됩니다. 이러면 애니 잠깐 놓고 치감 없으니까 요대로 한번 구 레벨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감, 근데 애니 하나만으로는 좀 부족하니까 레드 나왔겠다. 그냥 레드 쓰고 용발에다가 레드 보온까지 깔끔하게 빠지니까 이대로 쓰고 가도록 할게요. 더 돌리긴 좀 무섭지. 자, 상대방은 세나 reroll입니다. 프리즘 티켓, 살술. 그렇게 막 강한 친구는 아니긴 하네요. 예, 증강이 다 맛이 없네. 전투 증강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왜? 나 화강이니까. 화강 신이야. 말이 안 돼.
이제 영혼 세계에 익숙해지라.
오케이, 조자. 서풍 두 개 확인했고요. 배치 싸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안쪽으로 옮기면서 나르까지. 예, 릴리아 맞춰줘. 서로 뭐 다 떴으니까. 서로 다 뜨면은 누가 이기는가? 상대방 증강이 지금 플레 복붙에다가 와, 씨, 아이템이 야, 행장까지 있는데? 근데 나 화강 신드라야. 아, 그냥 이깁니다. 도도도도독. 아, value 차이가 개심한데 그냥 이기는데요? 원래 져야 되는데. 나이스하고. 아, 애니 한 장이 나르 이성. 어, 좋구요, 좋구요. 굉장히 좋고 깝깝하겠습니다. 깝깝하고, 그죠? 애니 이성 뜨면 이런 거 써야 돼요. 지금 오른 두 마리 쓰고 있었어가지고 딱 이성 떴으니까 이대로 교체하고, 어, 고렙 가서 이제 세트 한 장 있으니까 아지르까지 한 장 나와주셨고, 오케이, 아지르 페어 출근. 음, 총검까지 나왔는데 총검을 킨드 줄까? 킨드가 지금 투템이라 킨드 주는 게 나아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소라카를 집으면서 귀인각을 계속 보고 있는데 신병이라서 한 칸 있다 보니 귀인이 열릴 것 같은데 뭔가 한 칸이 애매해서 귀인을 못 넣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쉽고, 일단 뭐 알룬 써보죠. 귀인각이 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총검을 아끼고 있는데 안 열릴 것 같아요. 그냥 킨드레드 다음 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알룬 쓴 거예요. 일단 상대방은 뭐 애쉬 준비운동 덱인데, 어우, 준비운동이면 원래 이게 진짜 센데 이 화강이 더 셈. 아니, 화강이 준비운동 풀 스택 쌓는 것보다 더 세. 자, 알룬 팔고 리, 오케이, 오른 이성 좋고, 오른 안 뜨면은 예, 요릭 쓰려고 보고 있었죠. 요릭 이제 팔고, 음, 릴리아 오케이. 배치를 안쪽으로 바꾸도록 합시다. 신드라가 흡혈이 없기 때문에. 네. 자, 상대방은 바드입니다. 근데 전투 증강이 예, 없는데요? 유물템밖에 없는데? 상대방이 야, 우상켄치인데 우상켄치를 그냥 녹여버립니다. 이거 뭐고 이거? 일단 우리 오른은 안 죽음. 차니온이랑 <laughs> 오른이 안 죽음. 말이 안 되는 탱킹력 좋고요. 죽여버립니다.
운명은 한숨.
오케이, 사일러스까지 이성 떴으니까 사일러스 넣어줍시다. 상황일 때는 사일러스 쓰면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을 했었죠. 뭐 세나는 이제 상대가 안 되고요. 같이 value를 올렸지만 전투 증강 차이가 꽤 심하다는 점. 압살합니다. 압살해. 오케이, 애쉬는 삼성 결국 안 나왔습니다. 마지막 간타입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될 것 같네요. 덱 조합은 끝이고. 다음 전투구조 볼까요? 상대방 애쉬가 음, 준비운동 풀 스택인데 심지어 사이버네틱 신체에다가 육파수꾼입니다. 굉장히 강해요, 솔직히 말하면. 노틸러스를 노리면서 빠르게 죽였고요. 사실상 노틸러스 궁이 야무지게 들어가지 않았고. 아, 이거 오른이, 아, 이거 거, 저격수의 거리가 거의 스나이퍼 너무 먼데? 아, 근데 안 죽습니다. 거리가 이렇게나 먼데 깔끔하게 커트 지지. 이런식으로 그냥 화강 먹고 대깨 치니까 진짜 일 등 파워가 나와버리네요. 너프 먹기 전에 그냥 짚고 개꿀 빠시기 바랍니다. 승리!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